매우 좋군요. 보시죠. 아, 화면을 점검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나왔네요. 전화가 왔습니다. 네, 뭐 여기저기서 전화가 오고 지금 우리 이상호 존경하는 이상호 선배가 전화를 주셨는데 이제 방송해야 하는 관계로 제가 잠시 있다 전화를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상호 선배가 저한테 바쁜데 전화를 해서 죄송하다고. 아, 이상호 선배 죄송하실 일이 전혀 아니시고요. 요거 끝나고 우리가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예, 인사를 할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뉴스에비 전용상 기자입니다.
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이 기자, 이준희 기자입니다.
예, 맨날 이기십시오.
예, 우리 맨날 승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바로 뒤에 에이펙 이천이십오 Korea International Media Center 아이엠씨, 예, 에이펙 아이엠씨.
아이고, 저 발음도 안 되는데 많이 고생하십니다.
아유, 발음은 저보다 좋으시잖아요.
아, 저는 안 좋아요.
예,
예. 그, 첫 번째로 우리가 할 얘기가 있어요.
바로 트럼프.
트럼프.
야, 이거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고.
왜 이러나? 왜 이러나?
예, 뭐 우리 우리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무궁화 대훈장도 이제
그것도 좋지만, 예, 천마총 그 출토된 왕관, 금과, 예, 그 모형이 아니라 실물과 똑같이 만들었어요.
받고, 금가, 예, 왕관, 모형, 예, 실물 실측 크기로, 아, 그게 순금이 들어갔어요?
순금 들어갔어요. 네.
도금한 거죠?
순금입니다.
전체가 순금이에요?
네, 순금입니다.
그렇게 보도가 됐습니까?
아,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야, 이거 상당 어마어마한 그, 그런 이걸 받고, 그리고 트럼프가 너무 좋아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보통 이런 그 정상 외교에서 정상들에게, 정상 간에 주고받는 어, 선물은 그 회담이나 행사가 끝난 이후에 외교 행랑, 그죠? 외교 배낭을 통해서 뭐 선박이나 항공기나 이렇게 보내는 게 관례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어떻게 했습니까, 트럼프가?
아, 우선 빨리 비행기에 갖다 실어라.
실어라 해서 급하게 우리 정부에 전화가 와서, 어, 연락이 와서 이제 대통령실 관계자들이 부랴부랴 이렇게 해서, 해서 맞춰가지고 비행기로 실어 보냈잖아요.
지금, 예, 지금 그 외신 기자들이 찍고서 또 그냥 지나갔네요.
예, 에어포스 원. 예, 그러네요.
또 지나가라고 또 얘기를 했습니다.
예, 우리가 저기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이, 그거를 실, 실, 그러니까, 이송, 어, 실으려는 과정에 미국 정부 백악관 관계자들이 계속 이게 수시로 연락이 와서 수시로 알려줬답니다.
그 빨리 실으라고 했어요. 빨리. 서로 이게 협의가 돼야 될 부분이에요.
예.
근데 이제 그 빨리 실으라고 하니까, 예, 어떤 절차를 살짝 이렇게 바꾸어서, 예, 후닥닥 처리를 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그 훈장 박스, 훈장 박스는 이제 별도로 보내기로 하고, 이렇게 우리가 극진하게 트럼프를 대접을 한 거 아닙니까?
예. 솔직히 트럼프 좋아해요?
아, 뭐 솔직히 말씀드립, 드려야죠.
예, 솔직히 얘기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와서 어, 성과를 낸 거는 사실상 어, 이재명 대통령의 이 전략적인 협상 기술, 그리고 우리 정부 대통령실을 비롯한 어, 외교부, 뭐 통상 관련 부처 등등 모두 합심한 결과이지, 트럼프가 결코 우리 정부의 호의적인 입장을 갖고 이렇게 해서 어, 타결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자, 솔직히 얘기합시다. 어?
어, 다이렉트로 얘기를 하죠.
내가, 내가 반미를 하자는 게 아니고, 예?
반미를 하실 건가요?
아, 반미를 하자는 게 아니고 있는 사실대로 이야기를 하자는 얘기예요.
얘기를 해야겠죠. 네.
아, 일로 가면 돼요, 그냥. 네, 가시면 돼요.
네, 가시면 돼요. <laughs> 네.
예.
네.
뭐냐면, 자, 지네 힘이 있어. 어?
힘으로 밀어붙이는 거 아니야. 이게 뒷골목 깡패지 뭐요. 어? 내놔라 하는 이번에 모든 그 전 세계 그게 대놓고, 어? 대놓고서 내놔 한 거 아닙니까? 어?
맞습니다.
나 먹고 살기 요즘 어려운데 좀 내놔.
아니, 아니 근데 미국이 먹고 살기 어려운 게 아니죠.
야, 이게 왜요? 왜 안 어려워요?
예.
지금 미국이 어떤 상황인데요?
아니 그리고 특히나 아니 트럼프는요 풍족하잖아요. 미국의 노동자들, 서민들이 힘들겠죠. 노동자들, 서민들이.
아, 그러니까 지가 내놔 한 거 아닙니까?
예. 예.
어?
조금 이쪽으로 오셔야겠어요.
아, 갑자기 열이 받네요.
예.
이씨. 나 열 받으면 알죠? 어떻게 되는지. 이씨.
어떻게 됩니까?
하여튼 그냥 열 받아요.
네.
그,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어, 그저께죠. 우리 한미 정상회담이 성공적으로 어, 치러지고 한미 관세 협상이 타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농산물 수입 개방을 어, 반도체 막아내고 오 대 오 수입 배분.
하여튼 나름대로 선방을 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에, 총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하되 에, 천오백 달러는 선박 부분, 그리고 나머지 이천 달러, 이천억 달러는 어, 일 년, 이십 년에 나눠서 연 그 이백억 어, 달러 이내로 해서 어, 투자하는 걸 여러 가지 이제 부대 조건을 해서 우리가 어, 협상에는 이제 성공적으로 방어를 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론은 뜯어가는 거 아니에요. 한꺼번에 뜯어가느냐, 나눠서 뜯어가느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우리 이재명 대통령과 대통령실, 우리 정부가 정말 밤낮으로 피눈물 나는 그 온갖 힘을 모아서 국민의 어, 응원을 바탕으로 협상에 에, 성공적으로 타결을 했지만, 근본적으로는 이 역시 일방적으로 강요된 에, 그런 관세 협상입니다.
이 역시 불공정한 게임이죠. 어? 자, 그리고요. 지금 미국에서 트럼프가 이제 핵실험을 또 재개하겠다.
핵실험을 재개하겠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지금, 어, 했던 얘기가 그거 아닙니까? 어, 러시아가 뭐 몇 등, 중국이 몇 등, 현재 핵무기 어떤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근데 이제 오 년이면 이게 거의 같은 수준이 될 거다라고 먼저 이제 얘기를 했어요. 하면서 이제 우리도 핵실험을 해서 우위를 점하겠다 하는 어떤 이제 그런 이야기거든요.
왜 꼭 그렇게 해야 될 필요가 있나요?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핵무기, 어, 러시아와 함께 보유하고 있는 핵 강대국 아닙니까?
아까 얘기했죠? 그 사람이 얘기한 부분을 얘기했죠? 오 년, 오 년 이내에 같아질 것이다 라고 한 부분에 어떤 방점이 있는 거죠.
아, 온- 가만히 있으면 같아지기 때문에 이제 해서 앞서 가겠다라는 거죠.
어? 우리가 계속 앞서갈 거다. 어.
예.
예. 그리고 제가 어제 그제 엊그제 얘기를 하다가 그 한국 그 핵무장이 필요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얼핏 제가 했었는데 그게 어 백 퍼센트 오독은 아니었고 제가 오독이었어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오독이었는데 어, 을 바로 잡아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일부 사실과 다른 부분이 언급된 점은 바로 잡습니다.
예, 바, 바로 잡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이후의 상황은 아시겠지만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핵추진 연료 잠수함 어, 제작을 미국에 요청했고, 이건 한미 원자력 협정에 따라 이걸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강력하게 요청을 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수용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미국의 필리 건, 조선소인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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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조하기로 되는데 이게 미국의 조선 기술이 상당히 지금 떨어진 거 아닙니까? 지금 떨어지고 거기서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어느, 예, 뭐 만들 수는 있겠지요. 근데 거기에 이제 우리 기술자들이 좀 들어가야 되지 않겠나.
네, 그런 부분이겠죠.
일반적인, 예, 그런 부분에 저희는 이제 거기에 조금은, 어, 기대를 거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왜 이재명 대통령이 핵추진 잠수함, 이거는 뭐 우리 대한민국이 수십 년 동안 우리 군이 추진해온 어, 그 뭐죠 이거? 장기간에 걸쳐가지고 꼭 이제 하게 하겠다고 한 사업, 숙원 사업.
숙원 사업이었어요.
숙원 사업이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강력하게 촉구를 해서 이제 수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아니, 이렇게 해서 우리의 군비, 우리의 어, 군비를 강화하고 하는데 그 전에 무슨 뭐 빨갱이니 이런 얘기를 왜 해?
네. 얼마나 몰아붙였습니까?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 입 다물고 있다면서요.
그렇죠?
한영 논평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국방 안보 분야는 솔직히 그동안 진보 정권에 비해 보수 정권이 막 이렇게 소리 높여 했는데 왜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정부가 핵 잠수함 건조, 어, 미국의 요구를 해가 수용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한영 논평 성명을, 입장을 발표를 안 한 거죠?
이게, 아니, 이거 어마어마한 사건이에요.
예, 이거 정말 역대급 사건 아닙니까?
예. 지금 그리고 우리가 이- 일반적으로 그 디젤 그 엔진을 쓰는 그런 그 잠수함이잖아요. 그거는 디젤로 해서 발전을 해서 축전을 해서 어, 잠항을 합니다. 근데 이게 계속 그 축전이기 때문에 이제 방전이 되는 거죠.
물속에 바다, 예, 바닷속에 계속 들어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예, 그러면 며칠 혹은 뭐, 어, 뭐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한 번씩 이렇게 부상을 해야 되는 그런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저게 이게 딱 노출이 되는 거죠.
근데 이 핵 노출이 되잖아요. 근데 핵 추진 잠수함은 장기간 잠수를 해서 은밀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는 거 아닙니까?
장기간 잠수할 수가 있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정부의, 우리 국가의 숙원 사업이라 하더라도 이것이 바람직한 것인가에 관해서는 좀 곱씹어 봐야 될 대목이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정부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에, 어, 관세 협상을 최선의 방안에서 타결을 하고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것으로 타결을 시킨 거 아닙니다. 그리고 어, 이 부분은 제가 생각할 때는 사실상 지금 어, 북한의 핵무기 한반도 비핵화 부분은 사실상 현실적으로 물 건너간 거 아닙니까? 이미 북한이
그렇죠. 이미 뭐 상당한 양의 핵무기를 갖고 있어요.
수십 개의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고 사실상 트럼프 대통령도 이를 인정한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에, 보면서 그죠?
그러니까 인정을 안 했을 뿐이지 실질적으로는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실제적으로는. 어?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동결, 비확산, 더 이상 확산되지 않게 동결을 하고 이제 어, 그 다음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떤 대응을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제가 봤을 때는 그러한 부분을 기정사실하고 어, 더 이상 더 많은 핵무기를 생산하지 못하도록 멈추게 한 상황에서 그럼 우리도 그, 거기에 상응하는 전력을 갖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당장에는 핵 보유나 이, 이런 부분에 관한 여러 가지 쟁점 이견도 있고 그 이전 단계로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이제 어, 제기를 했고 수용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한미 원자력 협정에 의해서 아시겠지만 어, 핵의 그 평화적 이용에 관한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 우리 어, 취재편인 장윤성 어, 대표 앵커도 어제 에, 질문을 그제죠. 그제 질문을 했었고 저는 이러한 부분이 앞으로 우리 어, 정치권과 시민사회 예.
아, 참. 그 필리 조선소가 우리 한화그룹이 인수했어요.
아, 그렇군요. 어, 맞습니다.
어.
그 부분 정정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그래서 충분히 기술력을 갖고 추진할 수 있는 여건 힘이 된다 이거죠.
그래서 결국은, 예, 예. 그리고, 예, 우리 한국의 기술력으로 그게 이제 건조가 되는 거죠.
가능하다. 에, 자, 그래서 그렇, 그렇다 그렇게 본다라면은 이 부분은 궁극적으로는 그 전시작전권 복원, 그죠? 복원을 통해서 자주국방 어, 체계를 갖추고 지금 이 한미협정 협상 과정에서 주한미군을 뭐 빼니 뭐, 어, 그 핵 억제력 제공을 하니 많이 말들이 많았고요. 시, 실제로 어, 양국 간에 이런 얘기들이 오갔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물밑의 압박, 보이지 않는, 밝힐 수 없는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 핵추진 잠수함을 이제 공식화하고 하면서 자주국방, 어, 전시작전권 복원 통해 가지고 결국은 한반도 평화체제를 완성하기 위한 단계로 가기 위해서는 힘을 갖춰야 되잖아요. 우리 어, 이재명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에서 김남준 대변인이 소개를 했지만 우리 국력을 키워야겠다라는 이런 발언 자체가 자주 국방, 자주 대한민국을 건설하기 위한 그런 큰 어, 그림 속에서 진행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트럼프 어, 대통령의 핵실험 재개는 이 상당히 문제가 있는 발언입니다.
예.
삼십 년 동안 미국은 핵실험을 재개하지 않았는데 이거를 오늘 갑자기 어, 에스엔에스 올려가지고 재개를 하겠다고 발표를 해버리고 지금 어, 전 세계적으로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당장에 러시아, 중국도 크게 상응해서 하겠다 라고 하고 있는데, 어, 그나마 다행인 점은 러시아가 한 발 물러서서 우리가, 어, 미사일 그 실험한 거는 핵 그 미사일 실험이 아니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더라고요.
어, 어, 우리도 하겠다. 근데 사실은 핵미사일 실험한 것이 뭐
예. 자, 이런 식으로 갔으면 안 됩니다. 핵무기 그들 미국, 러시아, 중국, 뭐 이스라엘, 파키스탄, 예? 핵무기를 얼마나 많이 갖고 있습니까? 어, 이거는요, 이거는 백만 년, 뭐 거의 천만 년, 억년 쓰고도 남을 그 사용해서는 안 될 핵무기를 그렇게 비축을 해놓고 또 핵실험을 하겠다. 이 무슨 심보죠?
안 좋은 심보죠.
안 좋은 심보죠.
네.
자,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어, 에이펙 정상에 경주 와서 한미 정상회담을 하고, 어, 얼마나 또 서-, 서로 간에 돈독한 그런 관계를 보여줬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좋게 평가를 받고 있는데 삐진 걸까요? 자신이 올해 노벨 평화상 수상하지 못해가 에라이 핵실험이나 재개하자 이렇게 된 건가요?
그게 아닐 겁니다, 아마.
예.
그거는 한 수 접고 두 수 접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시끌시끌한 분위기가 형성되면 또 이제 어떤 액션이 들어가겠죠.
그 다음 액션. 아, 그 다음 또 픽처를 그림을 위한 또 의도된 발언이다.
예, 그렇게 해서, 예. 아이, 저는 뭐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게 보시는 겁니까? 예.
그 장사꾼들은 그런 게 있잖아요.
네.
예, 그래요.
자, 그리고 이제, 에, 이제 우리 에이펙 정상의 일정이 오늘 이제 저녁이면 어, 거의 본 행사가 마무리되고 내일이면 이제 폐막이 되는 거 아니에요. 내일 또 중요한 일정이 많겠지만 우리가 엠바고 이런 상황이 있어서 밝힐 수가 없고요.
지금, 어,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해가 떠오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이번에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김정일 국-, 국방위원장인가요? 국무위원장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만남이 무산이 됐는데 사실 애초부터 어, 전문가들은 이거 만남 쉽지 않다. 북한에서 실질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보여주기식 만남을 할 리가 없다. 그렇게 전망을 해왔습니다. 근데 또 정치권이나 일부 언론 전문가들이나 이 대통령실 등에서는 만남에 관한 이 기대 섞인, 어, 희망을 내놓고 어, 장밋빛 또 전망도 내놓고 했지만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뭐 좋은 게 좋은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면요.
어, 그래서 우리가 특히나 아, 이번에 좀
그래서 다시 또 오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이번에 그래서 조금 진전된 거는 이 한반도가 공식적으로 전쟁 중인 건데 이것을 어떤 개선할 이런 부분에 관한 언급이 트럼프 대통령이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건 아시겠지만 한반도 전쟁은 지금 휴전, 정전 상태입니다. 휴전 정전을 끝장내고 평화 선언을 하고 평화 협정을 체결해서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 행보를 빨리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에 꽉 도장을 눌러 찍고 트럼프 대통령이 결단해서 우리 이재명 대통령의 요청에 에, 받아서 결단해서 큰 도장을 꽉 눌러 찍고 큰 걸음을 딱 내디뎌야 됩니다. 그러면 한반도에 이런 갈등과 대결 체제가 해소가 되면 얼마나 더 많은 시장이 열리고 소통하고 대륙으로 나아가고 또, 어, 태평양 경제권의 새로운 질서를 구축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됐습니다. 지나가시면 돼요. 그냥. 어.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 그걸 위해서라도 우리가 좀 더 힘을 내고 이번 에이펙 정상회에서 얻은 성과를 바탕으로 우리 일치 단결해서, 어, 우리 세대들에게 좀 암울합니다. 우리 청년 세대들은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어, 우리 세대로서 나아가야 됩니다. 거기에 언론의 역할이 있는 거고요. 자, 끝으로 우리가 이제 이십팔 일 날 와서 오늘 사 일째입니다. 우리 뉴스앤뷰 대기자님, 전용상 대기자님, 저, 어, 대한민국 이 기자, 이준희 기자, 그리고 또 우리 한국인터넷기자협회 소속 고발뉴스 이상호 선배, 아, 취재 편의점 장윤선 대표 앵커, 어, 뉴스공장, 어, 박현강 기자, 어, 그리고 뭐 통일뉴스, 어, 또, 어, 분들, 어, 또 우리 협회 소속 매체들이 있습니다. 어, 우리 시사투데이도 있고, 뭐 시사온도 있고, 또 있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또 미디어오늘, 미디어오늘도 이번 그 에이펙 정상회담에 같이 와서 또 취재활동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예. 예, 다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뭐 언론에 당부하고 싶은 말씀 혹시 있으신가요? 아니면 우리 뉴스앤뷰 홍보.
아, 저는 뭐, 아, 특별하게 뭐 당부할 것은 아니고요.
예.
일단 이 추, 그 추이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추이.
예, 미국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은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어떤 발걸음을 하는지 이건 반드시 지켜봐야 될 대목입니다.
예. 예. 우리가 조금 뒤쪽으로, 예, 화면을 보니까 조금 뒤로 가야 됩니다.
예, 예. 하여튼 그렇게 하시고요.
예, 뭐
시민들 만세인 거죠.
좀 분석적이고 종합적이고 또 따끈따끈하고 재미나고 이런, 어, 뉴스 정보는 우리 고발뉴스 취재 편의점 미디어오늘
뉴스앤뷰.
뉴스공장, 그리고 뉴스앤뷰, 에, 뉴스, 뉴스앤뷰. 에, 또 저는 뭐 기자뉴스 방송하면서 우리 시민방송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지켜봐 주시고, 특히 오늘 어, 취재 편의점에 이규현 대통령실 홍보수석이 출연해서 어, 정상회담의 그런 속 깊은 이야기, 그리고 언론에 관해서 당부할 얘기 이 등을 어, 전했다고 합니다. 아, 근데 현장 상황이요, 대단히 어렵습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가 숙소에서, 저희는 간포로 잡았잖아요. 숙소에서 오는데 또 마침 정상의 일정이 있어가지고 교통 통제를 하고 저희도 한 차례 제지를 받고 이렇게가 돌아가서 들어갔는데, 우리 장윤성 기자나 이상호 선배 등 그리고 많은 기자들이 어, 이 취재 과정에서 아이엠씨 국제미디어센터 출입, 뭐 취재 보도 활동을 하기 위해서 접근하는데 교통상의 애로점, 또 숙박상에서 애로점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도 지금 열심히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 우리 국민과 우리 시민과 함께하는 인터넷 언론, 인터넷 매체들 어, 응원해 주시고요. 어, 응원하시는 방법 아시죠? 구독, 좋아요, 댓글, 댓글, 알림 설정, 그리고 어, 또 이 구독자들이 많은 채널은 채널 회원 가입이 있죠.
좋아요. 알림.
예.
참,
등등해서 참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앤뷰나 뭐 이쪽은
뭐 저까지 언급하실 필요는 없고 <laughs> 예, 빨리 구독자들 많이 좀 어, 조댓구라도요, 좋아요, 댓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참 뉴스앤, 뉴스앤뷰,
이게 기준을 돌파해야지, 예, 기준을 돌파해야지 어, 광고도 달리고 뭐 슈퍼챗 이런 후원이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뉴스앤뷰.
우리는 여기 우리 다 자비로 어, 우리 해가지고 취재를 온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뭐 여기까지 하죠.
그리고 제가요 꼭 한 가지 지금 이 부분을 언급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어, 지금 교통, 숙박, 뭐 인프라 문제를 지금 우리 국내 언론도 그렇고 일부 외신에서도 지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까지도 혐중시, 반중 시위가 벌어지고 있어요. 어제 어, 시진핑, 그전가요? 시진핑, 어, 시진핑, 어, 미중, 트럼프, 어, 정상회담을 할 때 극우 유튜브, 뭐 우파 유튜브라고 보도가 됐습니다.
그래요. 응.
세 명이 체포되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 여기 경주에도 지금 진보단체, 뭐 우파단체 등 해서 각각, 예, 각각 이렇게 주장을 하고 집회도 벌어지고 하고 있는데요.
아니, 좌우가 어디 있습니까?
이것도 여론이잖아요. 여론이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혐중 반중 시위는요, 맥락이 없어요. 뭐 부정선거, 부정선거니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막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근거도 없고요.
아, 들어가세요.
아무 근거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와서 국격을 떨어뜨리는 그런 반중 협중 시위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매우 잘못된 것입니다. 온당치 않은 것이고요. 명동에서도 얼마나 그 협, 혐중 시위를 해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에서까지 직접 지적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런 문제를 질문을 했는데, 아, 유감스럽게도 뭐 대변인이 받을 질문은 아니라는 식으로 이제 어, 일축을 했는데 대변인이 받지 못할 질문이 어디 있습니까?
가셔도 돼요, 가셔도.
그리고 이거는 정상회담에 관한 그 여론의 비판 지적이었고, 그리고 실제 많은 시민단체나 정당들 와서 트럼프가 일방적으로 강요한 어, 관세, 폭탄 이런 부분에서 항의를 하고 우리 대통령과 우리 정부에게 정당한 어, 그 대응, 힘을 정, 정, 그렇죠.
아, 힘을 실어줘야죠. 어?
정당한 대응과 힘을 실어주기 위한 활동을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 관해서는 당연히 대통령실에서도 이 동향 정보를 파악하고 거기에 관한 필요한 메시지 입장이 있으면 표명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 모인 국내 대통령실 출입기자 뭐 백몇십 명 되는 그 기자 속에서 제가 그 부분을 맥락을 그 짚어내는 질문을 던졌던 거고요. 그 김남준 대변인이 어떻게 뭐 받아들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제 질문의 취지와 본질은 그러한 것입니다. 어, 그렇다라는 것을 어, 이 기회를 통해 가지고 제가 어, 명확하게 에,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내일 에이펙 정상회의 일정이 마무리될 것 같은데 또 돌아가기 전에 한 번 더 종합하는 어, 방송을 또 하고, 예,
전체를 그 종합해서 간단하게 summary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한번, 예, 예. 네, 우리 상당히 지금 피곤하시고 힘드신데 우리 뉴스앤뷰 전용상 기자 화이팅 한번 시민 여러분, 독자 여러분 해주십시오.
아, 됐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용상 기자 화이팅!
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